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이라는 이제 동네를 떠나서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이제 보시고 나를 따르라 했는데 그 마태가 일어나서 주님을 따랐습니다. 마태는 주님에 대해서 좀 듣고 알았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딱 그 마음에 그 어떤 상태인지를 아셨기 때문에 물론 부르셨겠지만 부르셨을 때 마태는 곧바로 반응을 하고 일어나서 주님을 따랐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이제 이 마태는 세무 공무원이었던 것 같아요. 세무 공무원, 예, 굉장히 좋죠. 우리 교회에도 공무원이 있잖아요. 세무 공무원. 이때 당시 이제 로마 시대였기 때문에 좀 어떤 것 같아요. 로마 시대 때 식민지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이 마태 세리 공무원은, 세리와 같은 이런 공무원은 어땠을까요? 느낌이 좀 그렇게 시선이 곱지 않았을 겁니다. 예를 들면 일제 강점기 시대에 세무 공무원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땠을까요, 여러분들? 좀 이렇게 아, 저 사람 사람들 세금으로 착취하고 아마 삥 뜯었을 거다. 오늘 좀 이렇게 오늘날 그런 말로 하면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런 좀 어떻게 보면 좋지 않은 시선으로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직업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실제로 예수님을 만나게 된 후에 어떻게 했냐면 예수님을 위한 잔치를 벌였습니다. 사실은 마음이 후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위해서 잔치를 벌였는데 거기에 이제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함께 했던 겁니다. 그래서 보니까 여기 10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다른 복음서에는 이 레위, 다른 이름이 레위라는 이름이 있어요. 이 마태가. 근데 이 마태가 예수님을 위해서 잔치를 벌였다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근데 이때 이 모습을 보고서 이제 바리새인들이 11절에 보니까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라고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예수님을 이제 많은 유대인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 또는 선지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랬는데 바리새인들은 그게 이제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싶었던 거예요. 아니, 어떻게 거룩하신 선지자가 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이게 밥을 먹고 있느냐, 이런 것을 이제 문제시한 거죠. 예수님의 행동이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예수님의 행동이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세속적으로 보였던 거예요. 예수님의 행동이 죄인들과 함께 막 스스럼 없이 밥을 먹는 걸 보니까 저 사람은 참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일까? 이런 어떤 의문을 갖고 있었는데 그걸 보고서 이제 제자들에게 도전을 한 거죠. 왜 너희 선생은 그렇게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밥을 먹느냐? 오늘날에도 우리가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이제 이런 미움이나 증오로 바라보는 그런 대상들이 있어요. 때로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잘 찾아보면. 근데 일제 강점기 시기에는 일제 빌붙어서 먹고 사는 사람들을 아마 싫어했을 것 같아요. 되게 싫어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와 같은 시선을 가지고 있었는데 예수님은 그러한 걸 생각하지 않고 그런 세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거기. 왜냐하면 마태가 세리라는 직업이 있었기 때문에 친구들이 다 세리겠죠. 세리가 참 온 거예요. 그들을 보았을 때 바리새인들은 마음이 꽤 불편했을 텐데 그런 불편함 없이 식사를 잘하고 있는 걸 보니까 너무 이게 마음에 걸렸던 거죠. 여러분들이라면 바리새인들의 마음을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여러분들 성경에서 바리새인들이 여러 번 나오고 또 예수님과의 대화가 많이 나오는데 바리새인들은 적어도 정결하게 살고 율법을 지키면서 살아가려고 노력했던 그런 경건한 사람들에 해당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본래는. 근데 좀 마음까지 살피면 어떤 사람일까요? 그들의 마음을 살피면 꼭 그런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세리와 같은 사람들을 죄인 중에 죄인이라고 생각을 했고 이익을 탐할 뿐만 아니라 거짓으로 백성을 압박하며 착취하는 악을 행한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리와 같은 류의 사람들과 자기들은 다르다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자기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고 그 말씀을 따라서 거룩하게 살아가려고 하는 깨끗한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행동에 대해서 굉장히 이거는 의문을 제기할 그런, 분명히 의문을 제기해서 이건 문제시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어보면 알겠지만 우리의 마음이 어떤 행위로 또는 율법을 지키면서 우리의 마음이 정결해진 것을 한번 느껴본 적 있으세요? 어떤 것 같아요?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이 어떤 하나의 행위로 정결해질 것 같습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진짜 정결해지는 방법이 뭔지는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배로운 피에 의해서만 우리의 죄가 싹 씻겨질 수가 있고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개인이 쌓아온 의라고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서면 어떻게 돼요? 그 의가 다 더러운 옷 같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사실은 사람의 뭘 볼까요? 겉모습만 보세요? 어떻게 중심까지 보시는 것 같아요? 중심을 다 보십니다. 우리가 사람을 볼 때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 있어요. 예, 그래서 겉만 보면 사실 사람을 잘 모릅니다. 속을 봐야 알 수가 있거든요. 겉과 속이 같을수록 어떻게 해요? 진실한 사람이라고 우리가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겉은 굉장히 깨끗했지만 어때요? 속은 어때요? 하나님 보시기에 더러운 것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회칠한 무덤이라고 했습니다. 회를 칠했다는 건 페인트 칠을 했어요. 깨끗하게 페인트 칠했지만 그 속에는 썩은 것들이 많이 있다라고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바리새인은 이런 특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그 겉모습이 굉장히 거룩하게 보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의로운 사람으로서 보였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런 행동을 지적했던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러한 바리새인들에게 한 가지 비유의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누가복음 18장 9절 말씀인데 한번 여기 보겠습니다. 여기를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계속요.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의 금식하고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하늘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해석해 주시는 말씀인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하시니라. 아멘. 자, 여기서 분명하게 예수님이 대비를 시켜주십니다. 바리새인과 누구를 대비시키죠? 세리. 그 유대인들이 죄인이라고 경멸했던 그 세리와 바리새인을 한번 비교를 해주시는 그런 놀라운 말씀입니다. 근데 바리새인은요, 나는 하면서 계속 자기가 이제 중요한 그 기도의 제목이 되는 건데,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나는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합니다라면서 기도를 해요. 그러니까 자신을 의롭다고 생각하는 거죠. 포인트는 뭐예요? 자신을 의롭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한쪽은 세리는 뭐라고 했어요? 한 게 뭐예요? 기도가 뭐예요? 기도할 줄을 몰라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가슴을 치면서 그냥 감히 하늘을 바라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뭐라고 했죠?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그냥 고백을 했습니다. 근데 주님은 누가 의롭다 함을 받고 집에 내려갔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세리입니다. 예, 중심, 이게 마음 중심을 보신다는 거죠. 사실은 마음 중심을 볼 때는 그 바리새인이나 세리나 별반 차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원래가 다 똑같잖아요, 그죠? 근데 세리는 그래도 마음이 겸손하죠. 자신을 인정하죠, 죄인임을, 그죠? 근데 바리새인은 어때요? 아주 당당하죠. 예, 나는 이 세리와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는 거죠. 자기의 자기됨을 감사하는 거예요. 이 세상의 그 모든 그 어떤 사상의 중점이 사실은 인간에게 있는데 자기의 자기다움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많이 격려하고 도와줍니다. 근데 성경은 그와 달라요. 만일에 자기의 자기다움이 아무 문제가 없으면 예수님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우리됨 또는 나의 나됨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왜 주님이 오냐는 거예요. 여러분 맞죠? 만약에 여러분의 여러분 됨이 문제가 없는데 왜 주님을 믿겠습니까? 아무 문제가 없는데, 그죠? 주님이 필요가 없습니다. 즉 나로 인해서 충족된 사람은 본래 주님을 찾지를 않습니다.
예, 나로 인해서 충족된 사람. 오늘날 사상은 거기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나로 인해서 충분하다고 생각하게끔 만들고 있는 겁니다. 사탄이 원하는 게 그겁니다. 처음에 하와를 꼬실 때 어떻게 했습니까? 네가 누구와 같게 된다고 말씀했어요? 최고로 높여야 됩니다. 사탄이 인간을 속일 때 가장 높이 속일 수 있는 게 뭐예요? 누구를 예로 들어야 돼요? 하나님입니다. 왜? 모든 존재하는 것의 이유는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사탄도 그걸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인간이 하나님같이 된다라는 것에 그 놀라운 비전이 있는데, 그죠? 그거에 속아서 불순종을 한 거거든요. 다 인간은 다 결국 자기의 자기됨을 갖고 기뻐하는 게 있어요. 여기에 선 목사들도 그럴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되는데 다 자기의 자기됨을 가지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이게 잘못된 신앙의 근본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의 주님됨을 기뻐할 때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예요. 주님의 주님 되심을 알 때 비로소 나의 죄가 깨닫게 되는 겁니다. 주님의 거룩하심 앞에 설 때 나의 진정한 나됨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이런 죄인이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근데 바리새인은 지금 자기의 자기됨 앞에 아무도 장벽이 없습니다. 거리낌이 없어요. 그 누구도 그의 자기가 의롭다 하는 걸 건드릴 수 있어요, 없어요? 전혀 건드릴 수 없어요. 그런 사람이 제일 원래 어려운 사람이에요. 자기가 다 옳다고 여기는 사람이 이 세상에 제일 어려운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한테는 말 걸지 마세요. 왜? 걸어봐야 여러분만 힘이 듭니다. 근데 뭔가를 겸손한 사람은 말 걸기가 쉬워요, 안 쉬워요? 쉬워요. 왜? 뭐 얘기를 딱 의견을 얘기를 하면 그래도 여유가 있어요, 이 사람은. 아, 그래서 아, 그런 것도 있나? 어, 그러네? 이렇게 됩니다. 상당히 조화롭고 사람을 배려할 줄 아는 성숙한 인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도. 그죠? 근데 자기의 자기됨이 너무 꽉 차 있는 사람은 들어갈 틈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잖아요. 그죠? 주님이 그러면 왜 모르겠어요? 바리새인의 중심을 아시죠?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는 아예 그냥 질적으로 너무 다릅니다. 이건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근데 지금 바리새인은 누구를 판단하고 있어요? 주님 앞에서 누가 죄인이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예, 세리들을 다 죄인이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예수님이 여기에서 이렇게 식사를 합니까? 당신의 행동이 잘못된 거예요 라고 말하고 싶어서 여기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문제를 제기한 것입니다. 근데 주님이 뭐라고 이들에게 대답하셨어요? 이 주님의 대답이 진짜 놀랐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죠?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하나의 비유를 또 이렇게 더 말씀하셨어요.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진짜 의사가 필요 없습니까?
필요하잖아요. 건강하다고 잘못 생각했기 때문에 안 가는 경우가 더 많죠. 그죠? 근데 알고 보니까 암에 걸려서 죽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심지어 이 땅에서 살 때도 의사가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합니다. 예. 근데 의사한테 갈 때도 자기가 건강하다, 나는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가요, 안 가요? 절대 안 갑니다. 저도 과거에는 그랬습니다. 잘 안 가요. 남자들은 특별히 남자는 저랑 더 안 갑니다. 그죠? 경험해 보셨잖아요. 잘 안 가요, 남자들은. 거의 죽기 직전에 가죠, 대부분. 물론 이제 <laughs> 조금 챙기는 분도 있어요. 좀 일찍 일찍 알아듣고 일찍 가는 분도 있는데 저희 가문 중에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더러. 거의 뭐 죽기 직전에 가는 분도 있어요. 보니까. 그리고 나서 또 말씀하세요. 13절. 이 말씀 되게 중요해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나. 여기까지 이해가 되는, 일관성 있게 연결이 돼야 됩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자라고 생각했다는 것은 이게 뭐예요? 나는 의인이다라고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주님이 누구를 부르러 왔다고요? 죄인을 부르러 그들을 구원시키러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또 하시는 말씀이 내가 뭘 원한다고요? 마음에, 너희들 마음이 이 세리와 죄인들을 향해서 긍휼이 아니라 어떤 마음이에요? 그 사람들은 사랑의 마음이 아니죠. 이건 완전 멸시의 마음이잖아요. 그래서 나는 내가 긍휼을 원하고 외적인 제사, 이들은 외적인 제사는 잘 드렸습니다. 외적인 율법 준수를 말하는 거예요. 이게 외적인 율법 준수는 잘했으나 바리새인들이, 그러나 뭐를 소홀히 했어요? 마음 중심. 마음에 뭐가 없었다고요? 다른 사람을 향한 긍휼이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쭉 연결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호세아 말씀을 인용한 거예요. 호세아 말씀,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라는 말씀을 인용하신 것입니다. 자, 호세아 6장 6절 한번 올려주시죠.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인애라는 것은 이제 사랑인데 steadfast love라고 변하지 않는 사랑을 말하는 거예요. 변하지 않는 꾸준한 신실한 사랑을 말하는 겁니다.
겉만 그럴듯하게 보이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시지 않습니다. 중심을 원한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에서 나오는 진실한 사랑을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기대하시는 건 그거예요. 중심을 원합니다. 중심. 중심에서 나오는 사랑, 하나님을 향한 열린 마음, 진실을 원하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게 안 될 때 우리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항상 이게 안 될 때 형식적 관계로 전락이 되는 겁니다. 마음 중심을 참으로 이게 동일하게 겉과 속이 같을 때 그러한 아름다운 사랑을 또 사랑의 관계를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거룩하신 분이세요. 특성이 거룩하신 분입니다. 근데 다음 구절을 보겠습니다. 이 구절을 보시면 여러분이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더 깨닫게 될 겁니다. 시작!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여기까지요. 자, 하나님의 거하는 곳이 딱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어디에 거하신다고 하나님은요? 지극히 높고 거룩한 곳에 계시며 또 어디에 계세요? 통회하고 겸손한 자와 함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누구와 함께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겸손해서 자신의 죄인됨을 아는 통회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과 함께 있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런 분이십니다. 지극히 거룩하신 분은 그러니까 그 거룩하신 분이 죄인들과 함께 하기를 원하지 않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함께 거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게 긍휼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그럼 복음은 어떤 복음이에요? 긍휼의 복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이 어떤 복음이라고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내려 보내시고 그분이 거룩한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거했습니까? 우리와 함께 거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걸 뭐라고 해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죄인된 우리와 함께 거하신다. 그 이름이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성육신이 그 뜻이에요. 성육신. 거룩하신 분이 왜 육신으로 이 땅에 내려오셔야만 하셨는가? 하나님의 긍휼의 발산, 그게 발산이 돼서 이렇게 내려온 겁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겠어요? 진짜 하나님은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러한 단어를 시편에 많이 쓰셨어요. 하나님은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시라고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었다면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는 것입니다.
1956년에요. 그 놀라운 사건이 하나 발생하는데 미국의 유망한 젊은이 5명이 에콰도르 원주민들한테 전도하러 갔다가 한순간에 다 창에 찔려가지고 죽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보통 미국인 한 명만 죽여도 어떻게 돼요? 요즘에는 군사적 행동을 할 수 있는 나라가 미국이잖아요. 근데 미국에서 어떻게 해요? 에콰도르에 몇 명이 죽었다고요? 젊은이가 5명이 선교사로 갔는데 그 원주민한테 창에 찔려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 중에 한 명의 이름이 여러분 잘 아시는 짐 엘리엇이죠. 이 사람이 왜 거기에 가려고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원주민이 언어가 달라요. 근데 그 언어가 다른 미전도 종족에게 가려고 경비행기를 타고 계속 거기 위를 돌면서 거기다가 뭐 선물도 주고 막 이러면서 결국 착륙을 해가지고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그때 그냥 창에 찔려서 다 죽게 됩니다. 한날에. 그런데 그 짐 엘리엇의 부인은 애기 들고 거기에 가서 6년간을 봉사합니다. 의료봉사. 그래가지고 창으로 찔러 죽인 그 사람이 목사가 돼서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복음화가 됐습니다. 그 원주민이. 자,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것과 같은 방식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주심으로써 우리와 함께 거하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는 방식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긍휼이 없이는 예수님의 복음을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때 이제 많은 이 언론 매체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왜 미국의 젊은이들이 왜 그런 곳에 가서 그런 죽음을 당하느냐, 쉽게 말하면 이런 개죽음을 당하느냐라고 비난의 화살을 많은 언론 매체들이 쐈습니다. 그때 짐 엘리엇의 일기장에 있는 이런 글들이 있었는데 이런 글들이 이제 대변해 주는 거죠. 왜 갔는지. 그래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여기 올려주세요. 그 말고 짐 엘리엇의 말이 있는데, 예, 한번 더 뒤로 가면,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영원히 잃어버릴 수 없는 것을 얻기 위하여 지킬 수 없는 것을 버리는 자는 결코 어리석은 자가 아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이 말을 잘 생각해 보세요. 영원히 잃어버릴 수 없는 것이 있다면 뭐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선물이잖아요. 근데 그것을 얻기 위해서 지킬 수 없는 것, 이 땅에 있는 지킬 수 없는 것들이 있잖아요. 우리의 몸, 재산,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 때로는 목숨, 이런 거를 잃어버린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해요? 그건 어리석은 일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 짐 엘리엇은 생각하고 이런 올바른 관점을 갖고 있었습니다. 자신을 희생해서 한 알의 밀이 되어 땅에서 썩어져 죽을지라도 그 후에 열매가 있겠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많은 열매가 맺어지는 겁니다. 우리나라에 처음 온 개신교 선교사도 오자마자 대동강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다 이렇게 선교사들은 그 긍휼을 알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자기 목숨을 버리면서 다 가는 거예요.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놀라운 복음의 열매들이 생긴 이유가 그런 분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누구의 방식을 따른 걸까요? 그건 누구의 방식이에요? 누구의 방식을 따른 거예요? 예수님이고 하나님의 방식을 따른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바리새인을 긍휼의 마음으로 그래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뭐 하라고 했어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가서 배우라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끝까지 가서 배우라고. 하나님의 긍휼이 우리에게 구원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도 영혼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을 품게 되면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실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영혼들을 불쌍히 여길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9장 36절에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영혼들을 불쌍히 여겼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사람들을, 영혼들을 굉장히 불쌍히 여길 필요가 있습니다. 예. 때로는 그걸 역이용하는 사람이 있어요. 불쌍히 여기는 거를 역이용하는 사람도 간혹 나타납니다. 물론 억지로 속을 필요는 없지만, 그래서 속임을 당할지라도 어떻게 해요? 우리가 계속 긍휼의 마음을 가져야 돼요? 안 가져야 돼요? 그래도 가져야 됩니다. 그럴지라도 우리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긍휼의 마음을 품고 그들에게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호세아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켜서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표현인데 하나님의 긍휼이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온전히 불붙듯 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그렇게 뜨거웠기 때문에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사랑하셔서 우리의 둔한 마음을 회복시키려고 그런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놀라운 긍휼을 나타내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도 우리는 사랑의 마음을 품어야 되고 영혼들을 향해서도 항상 긍휼의 마음을 품어야 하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가 그렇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조금 축소되고 우리의 마음이 환경에 눌릴 때, 또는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에 휩싸였을 때는 때로 그런 마음이 잘 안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생각해야 됩니다. 이렇게 연약할 때는 누구를 바라봐야 돼요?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분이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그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시고 견디셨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연약함도 있고 어리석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리석음과 연약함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때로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영혼들을 향해 긍휼의 마음을 품어야 되고, 또한 하나님을 향해서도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향해서도 우리의 중심을 나타내야 됩니다. 우리의 중심, 우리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이러한 마음을 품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